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어, 뒤에 보이시는 차량 삼 점 오 톤 윙바디 차량입니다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원래는 카고로 나왔던 차량인데 아무래도 윙바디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윙바디로 구조 변경을 해가지고 어, 지금 새로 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등록된 거고 십팔 년형의 차량인데요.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정도 주행을 했어요. 예, 그래서 뭐 크게 뭐 문제 있는 부분 하나도 없고, 어쨌든 간에 뒤에 보시면은 탑 자체가 새로 올라간 차량이기 때문에 뭐 그냥 가져가셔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, 이제 뒤에 이제 이 넓이가 이천이백삼십이니까 팔레트가 두 장씩 들어가서 총 여덟 장이 들어가는 거고요. 높이는 가운데 기준으로 했을 때 이천이백이 들어가는 차량이에요. 그리고 길이 같은 경우는 사천구백이니까 어, 팔레트가 여덟 장이 들어가고 좀 공간이 남는, 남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제원의 차량이고, 어, 앞에, 앞에 한번 보실까요? 삼 점 오 톤 차량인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톤인데 뒤에 공간이 없는 일반 캡 차량이에요. 그래서 아무래도 적재함 공간이 사천구백으로 더 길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거고요. 보시는 것처럼 삼 점 오 톤 일반 캡 같은 경우는 뒤에도 조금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운전하실 때 뒤로 적겨지지 않는다거나 충분히 적겨지기 때문에 운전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, 이 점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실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, 이십일만 킬로로 돼 있고요. 뭐 뒤에 후방, 후방 카메라든지 뒤에 블랙박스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, 타이어도 한번 보시면은 현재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. 그래서 뭐 당분간 주행하시는데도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는 차량이에요. 여기가 저희 차고지인데, 이 차고지인데 뭐 지금 삼 점 오 톤 차량뿐만 아니라 뭐 오 톤 윙바디도 있고요. 뭐 냉동 탑차, 그다음에 냉장 탑차, 냉장 윙바디, 덤프, 그 다음에 뭐 크레인, 기본적인 탑차들 뿐만 아니라 어, 집게차까지 모든 차량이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예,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, 어, 상담, 어, 해드리고 마-, 맞는 차량, 여러분한테 맞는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늘은 이렇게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차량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차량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